안녕하세요. 저는 펭귄이랑 같이 살고 있는 동거인입니다. 이 영상은 제 동거묘인, 동거인이 아니라 동거묘죠. 자연스럽게 인이라고 해버렸네요. 네, 지금 보고 계시는 잘생겼죠? 이게 팔불출이 아닙니다. 객관적으로 잘생겼습니다. 이름이 펭귄입니다. 모양을 딱 보시면, 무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펭귄 턱시도예요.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아, 얘는 펭귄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11년 6월 15일경에 태어난 걸로 추정을 하고요. 왜냐면 제가 8월 15일에 입양을 한 것 같거든요. 동해. 태어난 지 3개월 후에 제가 입양을 3개월 됐다고 했기 때문에 대충 그 정도로 추정을 해요. 그냥 뭐, 우리 광복절 해가지고 그냥 그걸로 그냥 퉁을 쳤습니다. 정확한 날짜는 아니지만 대략 그 시기는 맞다. 그래서 지금 만으로 12세, 12살. 이게 사람 나이로 치면은 한 70대에 가까운 60대 후반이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던데. <laughs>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워요. 왜냐면 그 전에 좀 더 어렸을 때부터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남겨놨으면 좋았을 텐데. 뭐 근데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하려고요. 아무튼 그냥 일상 브이로그, 펭귄이 브이로그입니다. 이 채널은 펭귄이의 브이로그 채널입니다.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잘생긴 펭귄이 보고 가세요. <laughs> 아무튼 짤막짤막하더라 하게 특별한 일이 없어도 뭐 브이로그가 그런 거니까 뭐 일상을 기록하고 저장해 놓는 적이니까. 아무튼 이쁘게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혹시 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이뻐해 주세요. 내일도 봅시다. 안녕.